300 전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아, 잡소리가 너무 많이 나네요. 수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저번에 아반떼 고친 곳으로요. 스테빌라이저 멤버랑 뒤에는 어시스트 암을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협상 판결 시까지 제재가 유지된다는 점이 변수입니다.
춥네요. 저렴한 거부터 고쳐서 해결해 주시려는 모습이 너무 좋았습니다.
엄마 잘 생각해서 왔어요. 응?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코너 돌 때도 소리가 안 납니다. 잘 고쳐졌네요.
다음 안내.
브레이크 안 밟고. 네, 제가 다른 업체에서 알아보니까 하부에서 잡소리 날 때 로어암, 어시스트암, 그리고 서스펜션 암을 교체한다고 해요. 근데 뒤에서 나던 어시스트암 잡소리도 잡아주시고, 원래 앞에도 로어암 교체 안 하시려고 했는데 스테빌라이저 멤버 그것만 교체했는데도 잡소리가 나서 로어암까지 교체한 거거든요. 뭔가 서스펜션 암까지 교체 안 했는데도 잔소리까지 잡아서 사장님께서 실력도 좋으시고 돈도 절약해 주신 것 같아서 좋아요. 그리고 서스펜션 암을 upper arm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